전문가 세 분 모시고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신지호 연세대 개공교수, 이수희 변호사, 서양호 두문정치전략연구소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문학의 블랙리스트 작성을 주도한 혐의를 받고 있는 김기춘 전 실장과 조윤선 문체부 장관, 드디어 오늘 특검에 출석을 했습니다. 그 모습을 먼저 보고 말씀 나누시죠.
네. 네, 시간 순서대로입니다. 네.
문학의 블랙리스트 작성과 관리에 전혀 관여한 적 없습니까?
네, 오늘 특검 조사에 성실히 임하겠습니다. 진실이 특검 조사에서 밝혀지기를 기대합니다.
청문회에서 왜 블랙리스트 본 적도 없다고 하셨습니까?
본인 장관 취임 후에는 지원 배제 과정에 전혀 영향 미친 적 없나요?
김기춘 실장의 지시 있었습니까? 문체부 직원들이 블랙리스트 작성 정황 진술했다고 하는데요.
최순실 씨 존재에 대해서 누구로부터 보고받은 겁니까?
아직도 최순실 씨 존재 모르십니까?
본인 관련 의혹들 너무 많은데 증거인멸 왜 하고 계신 건가요?
정부 지원 배제 명단 아직도 모르십니까? 한 말씀 하고 들어가시죠.
블랙리스트 의혹 관계자들 줄줄이 구속되고 있습니다. 한 말씀 하고 가시죠.
네. 오늘 특검에는 또 한 사람이 소환됐는데 바로 김영재 의사입니다. 보시겠습니다. 그 모습도.
진료기록부 작성 왜 하신 겁니까? 진료기록부 조작 왜 하신 거예요?
한 말씀 하고 들어가시죠.
성실히 조사받겠습니다.
당연한 거고요. 진료기록부 왜 조작하신 거죠?
그런 적 없어요.
혐의 부인하시는 겁니까?
진료기록부 조작 이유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시죠. 누구로부터 혜택 받으신 거예요?
조사할 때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족회사에 특혜 있었다고 하는데 본인 불법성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보신 대로 그나마 조 장관하고 김영재 씨는 얘기를 좀 했는데 김기춘 전 실장 보신 대로 묵묵부답이었습니다. 자, 신 교수님.
네.
김기춘 실장 하면은 그야말로 56년간 뭐 여러 정권에 걸쳐서 부침이지만 사실 침은 별로 없었잖아요.
네. 네. 네.
가라앉은 적은.
네.
이번에 특검에 불려간 게 최초의 일 아닐까요?
그게 최초의 일이고, 이제 김기춘 실장은 이게 꿈인가 생신가, 그분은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네.
네.
어떻게 내 인생에 있어서 이런 치욕적인 날이 다 있을 수 있겠는가 하는 어떤 면에서는 자괴감도 좀 들 것 같은데요. 근데 김기춘 실장하고 박근혜 대통령, 그러니까 부친, 선친, 박정희 대통령 때 이게 인연이 보통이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김기춘 실장이요, 이른바 그 박정희 장학금이라고 불리우는 정수장학회 일기입니다.
네.
일기. 예, 정수장학회 일기 장학생으로 뽑혀왔고요.
네. 그때는 상청회라고도 불렀죠.
네, 그랬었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서울법대 재학 중에 사법고시 이제 패스해갖고 말이에요.
네.
검사 생활 시작해가지고 그 뭐 이제 저 그 육영수 여사 시해 사건 때는 그 저격범인 문세광의 자백을 받아내는 그 역할을 했고,
문세광. 예. 그야말로 당시에는 혁혁한 공로를.
혁혁한 공로. 그래서 이게 전두환 시절에 약간 한직에 있었던 시절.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2000 몇 년이에, 2004년에 노무현 대통령 탄핵했을 때, 그때 지금 그 탄핵 소추위원장, 지금 국회에서 권성동 위원장이 맡고 있는 법사위원장을 했기 때문에, 그때 약간 제자리 걸음한 것 말고는요, 늘 이분은 인생의 그 상승 곡선을
그렇죠.
그러니까 두 장의 그래프를 통해서 56년을 보셨습니다만 바닥에 닿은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려왔던 분이죠. 한 번도 없습니다.
잠깐 내려갔고 야당일 때도 법사위원장, 국회의원을 계속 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의 캠프에서도 법률자문위원을 맡았고요. 그 비서실장으로 정점을 찍다가 결국 오늘 특검의 피의자 혐의로 지금 출석을 했습니다. 옆에서 사람들이 출석을 할 때 김기춘 구속하라, 구속하라 막 이렇게 외쳤거든요.
네, 김 전 비서실장은 사실상 뭐 박근혜 대통령의 부친인 박정희 대통령시절부터 그 권력과 함께 영역을 누려왔던 사람이죠. 아마 대통령을 직원에서 모시면서 검사 출신이면서 법무부 장관까지 하고 그리고 국회의원을 16, 17, 18대까지 했던 아주 그 권력의 최정점에 있던 사람인데 아마도 최태민 씨 때 박근혜 대통령과 긴밀한 관계이기 때문에 그 딸인 최순실과 박근혜 대통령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분명히 그 잘 알 수밖에 없는 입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특검이라든가 검찰 조사 과정에서 청문회 과정에서 최순실은 전혀 모른다라고 일관되게 부인해왔고요.
네.
결국은 최순실 게이트에서의 한 축인 문학의 블랙리스트 문제와 그리고 문체부 직원들에 대한 부당한 인사조치에 대한 혐의를 가지고 지금 특검에 나서게 되는데 아마도 특검은 오늘 아마 구속영장을 청구하지 않는가 그래서 그 권력의 최정점에 있어서는 마지막 그 권력자의 말로가 국민들이 볼 때 상당히 비참하게 끝나는 건 아닌가 그렇게 좀 지켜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 변호사님, 아까 이제 출두 때, 소환 때 모습 보면 기자가 증거인멸 하셨죠라고 얘기하니까 이제 묵묵부답을 했는데, 자, 증거인멸을 한 부분들을 지금 특검도 포착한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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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면 김기춘 비서실장 같은 경우에는 12월 26일, 지난해 12월 26일에 압수수색을 특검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보니까 집 폐쇄회로, 그러니까 CCTV에 증거를 없애는 장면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집에 있는 서류를 누군가가 밖으로 나가는 장면이 포착이 됐고요.
네.
거기서 압수한 휴대전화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연락처도 하나도 없고 내용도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
깡통전화기라고 속칭 그러죠?
네, 이렇게 서류를 없앤 게 전력이 있습니다. 바로 성완종 게이트 때도 서류를 다 이미 없앤 상황이었거든요.
네.
저는 이제 그 지금 굉장히 좀 약간 그 분기가 지금 약간 화가 난 듯한 얼굴로 지금 출석하는 모습이 보였는데 김기춘 전 실장. 저는 저분이 예, 노기가 좀 있었죠, 얼굴에.
약간 노기가 좀, 네.
아마 그 법 미꾸라지라는 지금 말을 듣는데 첫 번째 그 특검을 공격하는 건 아마 그럴 거예요. 이 블랙리스트가 특검의 수사 권한 안에 들어가느냐. 그 부분, 예, 그 부분부터 따지고 들어갈 거야.
아, 그렇게 반박을 할 거다.
아마 구속영장 청구를 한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 뭐 설사 구속영장이 발부된다 하더라도 이게 기소가 됐을 때도 기소권이 있느냐부터 또 따질 거라고요. 저는 그 특검이 거기서부터 풀어가야 된다.
네.
그 정도로 김기춘 전 실장의 법적인 대응은 저는 뭐 그 확고할 거라고 보고 거기에서 증거만 안 나오면 되는 거예요.
네.
그 증거만. 그러니까 뭐 저기 증거인멸을 한다든가 이런 아주 그런 다른 별건으로라도 구속 기소할 수 있는 그런 건만 안 나오면, 증거가 안 나오면은 좀 싸워볼 수 있다. 법정에서 다퉈볼 수 있다라는 작전으로 나오는 게 아닌가.
네.
뭐 좀 저는 저 분기, 노기 안에 자신감도 조금 있어 보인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신절 의원 아까 말씀하신 중에 이제 서울법대 재학 중에 사시 합격. 우병우 전 수석도 뭐 마찬가지 경력이 있고 그야말로 박영수 특검으로 보면 검찰의 대선배, 물론 공과사는 구별해야 되겠습니다만 이 변호사님 말씀대로 공박이 상당할 거라는 예상이 드는데 어떻게 보세요?
마찬가지죠. 네, 그런데 말이죠. 지금 블랙리스트 작성, 블랙리스트 관련해갖고는 두 가지입니다. 작성에 관여했는가 안 했는가.
네.
그 다음에 집행에 또 관여했는가 안 했는가.
네.
그 두 가지 차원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조윤선 장관의 경우에는 정무수석 시절에 작성되었다면 본인의 정무수석 재직 기간하고 블랙리스트가 거기에 작성된 기간하고 일부라도 겹친다면
예.
네.
그 작성에 개입했는가 어땠는가, 이게 첫 번째고요.
네.
두 번째, 문화체육부 장관으로 부임한 이래에 이 블랙리스트 집행에 또 과정을 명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또 엄청난 이건 위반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블랙리스트는 빠져나갈 수도 있지만요. 이 부분 직권남용죄에 해당되지 않습니까? 이 부분도 김기춘 실장이 조사를 받아야죠.
예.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자, 검찰에서 피의자로 오늘 소환을 했습니다. 특검에서 피의자로 소환을 했고요. 일각에서는 구속영장 청구 가능성도 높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뭔가 특검이 중요한 증거를 갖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박근혜 여자라고 표현되는데 두 번의 장관하고 한 번의 수석을 했던 그분.
남자겠죠. 김기춘 실장.
아, 예, 예.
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조윤선 장관 얘기를 착각을 했는데,
네, 네.
네네.
아무튼 그래서 김기춘 비서실장에 대해서는 아마도 증거인멸 문제에 대해서 그 검찰이 증거를 포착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그동안 성완종 게이트 때도 그 증거를 대량 폐기하고 그 이전 이번 조사에서도 CCTV를 폐기하는 등의 치밀하게 빠져나갔지만 이번만에 대해서는 아마 문체부 1급 공무원과 1급 공무원을 비롯해서 6명에게 일괄 사표를 내게 한다던가 그리고 블랙리스트의 문제에 대해서 비서실장의 지시가 있었기 때문에 정무수석실과 그 밑에 있는 비서관들이 움직였을 거라고 하는 특검이 그 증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만은 좀 빠져나가기 어렵지 않겠나 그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조윤선 장관을 착각하실 정도로 이제 조 장관에게도 오늘 특검 소환이 상당히 이제 인생의 큰 굴곡이라고 보여지는데 조 장관의 그래프도 저희가 한번 만들어봤어요.
네. <laughs> 네. 네.
지금까지 참 이렇게 보면은 사시 합격, 은행의 부행장도 지냈죠.
네.
그리고 이제 의원에 발탁되고 사상 최초의 여성 정무수석, 또 잠깐 경선 탈락이 있긴 했습니다만 문체부 장관, 이 사이에 또 여성부 장관이 있지 않습니까? 두 번의 장관. 그리고 이제 블랙리스트 파문으로 꺾였는데 이게 이제 어디까지 떨어질지, 저 밑바닥까지 갈지 그 이하로 갈지 좀 지켜봐야 되겠죠?
네. 뭐 이제 이전에 그러니까 정치권에 데뷔하기 이전 이회창 전 총재의 이제와 함께 데뷔가 됐는데 이전에도 뭐 그 화려한 인생이었어요.
네.
하지만 최정점은 역시 그래도 박근혜 정권에서의 뭐 장관 두 번의 정무수석, 그것도 여성 최초의 정무수석이라는 이제 기록을 세웠는데요.
네.
박의 여자 이렇게 불렸잖아요.
예, 예.
네.
그렇게, 뭐, 그렇게 얘기한다 해도 손색은 없어 보여요. 뭐, 그 선거 운동 때도 정말 그 굉장히 대통령께서 이제 당시 후보였죠. 굉장히 마음에 들어 했다라고 그래요. 크게 눈에 띄진 않지만 아주 디테일한 구체적인 뭐 아주 그런 세심한 배려들이 있었다라고 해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 했다고 하는데 조윤선 장관은 뭐 청문회에서는 계속 지금 뭐 그런 명단이 있는 걸로는 판단이 되는데 관여한 바는 없다고 아주 전면 부인을 했었고
예.
네.
그리고 오늘 들어가면서도 얘기는 특검에서 진실이 밝혀지기를 바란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 진실이라는 얘기는 결국 자기의 무죄, 자기가 이렇게 무혐의가 밝혀지길 바란다라는 의도인데
그랬죠, 분명히. 본인이 이제 진실이 밝혀지면 밝혀질 거다 이런 뜻이겠죠.
저는 정말 궁금해요.
네.
저 조윤선 장관이 저렇게까지 아니라고 하는데 좀 특검에서 객관적인 물증이 딱 나온다라고 많이 이제 며칠 후에 발표가
네.
이른바 하드디스크에서 뭔가 나오지 않았느냐는 추측들을 언론은 합니다.
된다고 하면 예, 예. 그러면 정말 인간적인 비난까지도 같이 받게 되는 <laughs> 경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거짓말 논란에 이제 들어가는 거죠.
예, 예.
그런데 지금 보면 이 특검에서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수사를 받은 사람들은 다 구속영장이 신청이 됐습니다.
네.
그렇다면 조윤선 장관, 현직 장관 아닙니까?
네.
만약에 구속영장이 청구돼서 구속될 수도 있나요?
있죠.
아, 네.
아, 그러니까 우리 헌법에 보면요, 대통령만 재직 기간 중에 형사상 소추를 안 받게 돼 있지.
그렇죠. 헌법 보장받는 공무원은 하나죠.
대통령 한 명입니다.
예.
그러니까 저 박근혜 대통령만 구속을 면할 수 있고요.
만약에 탄핵 인용되면 얘기가 달라지지만,
그렇죠. 예, 탄핵 이후에는 이제 뭐 대통령 신분을 상실하니까 장관들은 저렇게 받습니다.
네.
그런데 역대 보면요.
네.
청와대 수석들이나 현직 장관들이 이렇게 범죄 혐의를 받고 피의자로 출두하게 될 경우는요.
네.
그 전에 사표를 내고 네, 신병을 정리합니다.
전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무죄를 확신하고 억울함이 뭐 여기까지 목 끝까지 치며 올라오더라도, 왜냐하면 대통령께, 임명권자인 대통령께 부담을 드리면 안 된다.
아, 네.
네.
그래서요, 이런 일화가 많습니다. 저는 대통령님 무죄로 확신합니다만 제가 현직 신분을 유지한 상태에서 검찰에 출두해서 하는 거는 그 뭐라 할까, 현직의 어떤 이점을 이용해서 검찰 수사에 어떤 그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이런 오해 소지가 있으니까.
또 특혜를 볼 소지도 있고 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제가 사표를 내고 깨끗하게 누명을 벗고 돌아오겠습니다 하고 보통 그 사표를 내고 가는 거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저 모습은 그런 점에서 좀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렇지만 이제 만약에 이제 밤샘 조사가 되든 조사를 받다가 뭐가 좀 이게 구속영장 청구가 확실하다라는 부분으로 가면 전직이 될 가능성, 본인이 사표를 낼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다음 얘기로 넘어가죠.